캠핑티비 케이케이엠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예초기에 대해서 한번 공유하려고 합니다. 제가 이 두 대의 기계로 한 이십오 년을 사용했습니다. 그런데 문제없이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기름 탱크나 호스는 소모품, 에어 필터도 역시 소모품입니다. 그 외에는 아직까지 점화 플러그나 이런 거는 교체한 적도 없이 잘 쓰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이제 예초기를, 저도 예초기를 쓸 때는 명절 앞에 벌초를 하기 위해서 사용을 합니다. 사용을 하는데 예초기를 먼저 쓰기 전에 딱 점검해야 될 거, 시동 걸기 전에 스로틀 밸브죠. 이게 초입거리 악셀레다, 악셀레다 이 부분이 선이 엉켜 있는지, 이 호스하고 엉켜 있는지, 일자로 이렇게 잘 풀려 있는지, 이게 꼬이게 되면은 이게 막 당겨집니다. 이렇게 돌리다 보면은 이 부분이 꼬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원활하게 당기지는 않은지, 이렇게 펴져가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 그리고 밸브가 잠겼죠. 밸브도 잠기고, 이제 기름을 예를 들어서 이제 기름이 들었습니다. 저는 벌초를 마치고 왔는데 기름을 제 처음에 이제 일 년 정도 지나고 나면 기름을 다 빼놓습니다. 카브레이터 기름 탱크에 기름을 모두 빼놓는데 기름을 보충을 하시고, 기름을 이렇게 보충을 하시고 시동 걸 수 있을 만큼만 비워줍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이 부분에 호스가 셀 수도 있기 때문에 너무 가득 비워 가지고 또 새면은 기름을 손실이 있기 때문에 시동 걸 정도만 기름을 부어서 뚜껑을 닫아 줍니다. 뚜껑을 닫는데 너무 꽉 닫지 마시고 슬그머니 그냥 이렇게 얹어 놓을 수 있을 정도로만 기름이 유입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밸브를 열어줍니다. 밸브를 열어주시고, 우리가 보면 투사이클은 옛날부터 오토바이 뭐 겨울에 추울 때 초크 밸브를 하는 걸 당기고 시동을 겁니다. 찬 공기가 많이 유입되면 시동이 안 걸리기 때문에 초크 밸브를 밑으로는 정상적으로 작업을 할 때, 그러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돼 있고, 이제 초크 밸브를 닫게 되면은 초크 밸브가 이렇게 됩니다. 이 여기 닫히는 겁니다. 시동을 걸 때는 초크 밸브를 위로 드셔야 됩니다. 이 상태에서 시동을 거시면 되는데, 모든 게 다 됐는 것 같으면, 기름이 다 들어갔는 것 같으면 밸브를 열어 놨으니까 지금 이 상태에서 이제 당기시면 됩니다. 밸브는 호스하고 이렇게 나란히 되어 있을 때 이 상태는 잠기는 겁니다. 기역자로 이렇게 호스랑 되어 있을 때는 잠기는 거, 호스랑 나란히 이렇게 되어 있을 때는 밸브가 열리는 겁니다. 이 상태에서 모든 게 점검이 됐으면은 이 상태에서 시동을 끄시면 됩니다. 시동을 끄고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초크 밸브를 내리시고, 그런데 시동이 그렇게 했는데 시동이 안 걸립니다. 안 걸릴 때에는 꼭 문제가 되는 게 있습니다. 초크 밸브를 닫아도 이렇게 만약에 먼지가 차고 에어클, 에어클리너 필터가 이 상태가 안 좋으면은, 왜 그런가 하면 기름이 젖어 있다든가 이렇게 되면은, 기름이 젖어 있다는 거는 물에 이걸 적수면은 바람이 통과를 안 하겠죠. 잘. 에어클리너 필터를 꼭 확인해 줘야 됩니다. 사람이고 기계고는 호흡기가 가장 중요합니다. 연료 개통, 연료를 많이 쓰고 적게 쓰고도 역시, 그러고 기계가 원활하게 돌아가기 위해서는 이 에어클리너 필터, 그리고 이 부분도 청소를 자주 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꼭 캠핑티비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 카브레이터, 우리 보면 유튜브 보면 많이 뜯고 하시는데 거진 뜯을 필요 없습니다. 제가 얘 지금 이십오 년 쓰는데 카브레이터 뜯었다가 다시 완전히 벌초 모하는 수가 생깁니다. 제 말씀 잘 들으시고, 점화 플러그 이십오 년 동안 한 번도 안 갈았습니다. 예초기 벌초할 때만 쓰기 때문에 지금까지 한 번도 안 갈고 잘 쓰고 있습니다. 이 에어클리너를 시동이 안 걸릴 때, 만약에 기름을 붓고 다 했는데 시동이 안 걸리면은 에어클리너를 떼놓고 시동을 초크 밸브를 들고 시동을 걸어 봅니다. 이렇게 이 상태에서 시동이 걸리면은 결국은 문제점은 이 에어클리너 하나 때문에 모든 게 문제가 된다는 거죠. 그러면 에어클리너를 만약에 콤프레셔가 있으면은 부시고 퐁퐁이나 뭐로 깨끗이 따시고 에어를 불어서 바싹 건조를 시켜서 다시 채우시면 됩니다. 에어클리너는 교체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왜 에어클리너에 이렇게 먼지가 차는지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한 군데 벌초를 하고 나서 이 밸브를 열어놓고 가게 되면은 이 밑에 카브레이터에 종발이라 하는 게 있습니다. 러틀, 러틀 밸브를 차단하기 위해서 종바리가 있는데 그 종바리가 기름을 닫아줍니다. 야, 내려오는 기름을 닫아주는데 우리가 만약에 이동을 할 때는 막 이렇게 흔들립니다. 그 종바리가 누울 수도 있고 기울어질 수도 있고, 그러면 기름이 올라오죠. 그 기름이 올라오게 되면 이리 기름이 나올 수도 있고 이쪽으로 기름이, 기름은 액화 흔들리면 가스가 생깁니다. 거기 스펀지에 젖으면 눅눅해지죠. 그럼 먼지가 들어오면 차곡차곡 쌓이게 됩니다. 빨려 들어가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차곡차곡 쌓이게 되면 이 숨구멍을 막아버려요. 막아버리기 때문에 불완전한 연소가 일어난다는 겁니다. 에어클리너에서 공기가 제대로 연소가 들어가 줘야 되는데 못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생기는 거죠. 우리가 벌초를 하고 나서 차에 싣고 예초기를 이동할 때는 이 밸브를 꼭 잠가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가스가 생기더라도 일정 양만 하지 기름이 자꾸 이렇게 들어오고 저쪽으로 엔진 속으로 실린더 쪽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그러면 점화가 안 될 수도 있고 또 이 부분이 젖었기 때문에 모든 게 일치가 잘 안 맞아 들어가겠죠. 시동이 걸릴 수 있는 조건이 자꾸 나빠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이동 중에 작업이 끝나고 나면은 이 밸브를 잠가 주시고, 그리고 또 많은 시간이 흘렀으면 시동을 걸 때는 초크 밸브를 위로 들어 주시고 이렇게, 그리고 시동을 겁니다. 만약에 시동이 안 걸린다, 그때는 에어클리너 이 필터를 떼놓고 밸브를 열고 초크 밸브 올리고 이 상태에서 시동을 걸어줍니다. 이 상태에서 시동이 걸리면은 결국적으로는 문제가 없다는 겁니다. 이 에어클리너 이 자체가 이 밸브를 안 잠가서 기름에 젖어 가지고 공기 유입이 제대로 엔진 쪽으로 빨려 들어가야 되는데, 항상 시동이 안 걸릴 때는 카브레이터 절대 분해하지 마세요. 분해하면 끈을 잘못하고 벌쳐 못합니다. 이 에어클리너만 그냥 이렇게 도라이바를 푸시고 이 에어클리너만 이 도라이바로 두 개 푸시면 됩니다. 십자 이렇게 푸시고 떼놓고 시동 걸어 보시고, 시동이 원활하게 걸리면 이 에어클리너 문제가 가장 크다는 겁니다. 별거 아닌 것지만 가장 큽니다. 항상 이동할 때 잠그시고, 그리고 작업을 하다가 우리가 보면은 시동이 꺼질 때가 있습니다. 작업을 막 하다 보면은 이 부분은 저 예초기 수리하시는 분들도 아실련가 모르, 모르실련가 모르겠는데, 제가 오늘 그 부분을 또 설명해 드렸습니다. 예초기를 막 작업하고 있는데 시동이 꺼집니다. 요 보시면은 요거는 보면은 양쪽으로 홈이 요 하나 있고 요 하나 있습니다. 두 개의 홈이 이렇게 나란히 있습니다. 이게 뭔가 하면은 공기 유입입니다. 쉽게 말해서 요 고무 뒤로 요렇게 공기가 들어가서 고무 뒤로 요렇게 에어가 들어오게끔, 기름이 밑으로 흘러갈 수 있게끔, 진공 상태가 되면 기름이 밑으로 흘러가지를 못하겠죠. 공기가 들어가는 데가 있어야지 밑으로 흘러가겠죠. 그렇게 돼 있는데 얘는 공기 유입을 하라고 해놨는 데가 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 경우는 제가 정말 어, 예초기 자체 자체는 문제가 없는데 에어컨을 딱 떼놓고 했는데도 문제가 없는데 시동이 안 걸릴 때 제가 이 기름 탱크락 하는 걸 정확하게 알았습니다. 다시 야를 한번 늘었다가 닫아주니까 시동이 열리는 겁니다.
기름이 공기가 사, 들어가야지 기름이 밑으로 내려가는데 이 공기구멍이 완전히 꽉 닫아버리면 막하, 막혀버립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은 이 뚜껑 자세히 보시면은 이 동그란데 이 측면에 보시면은 측면에 보시면은 요 납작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양쪽에. 이것도 역시 보면은 요 부분은 또 납작하게 되어 있습니다. 요는 보면은 너트시 야, 야마가 요렇게 야마가 되어, 대가 있는데 요 부분은 보면은 납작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부분으로 맞춰서 이걸 잠가 주시면은 공기가 유입이 잘 됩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표시를 해 놨습니다. 그리고 꽉 작업 시에는 막 만잡고 꽉 조무지 마세요. 그냥 기름이 안 흐를 정도로만 이렇게 잠가 주시고, 너무 막 꽉 잠가 가지고 기름이 뭐 셀 거다 싶어 가지고 너무 꽉 잠가 가지고 막 이 기름 공기가 유입이 안 되면은 절대 기름이 이리 흘러가지를 않습니다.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만약에 이 통을 만약에 통이 깨져서 가서 바꿨다, 예초기 가서 바꿨는데 뭐 저같이 몰랐, 몰라 가지고 이 통을 꽉 잠가 버리면은 또 예초 작업을 얼마 하다 보면 시동이 또 꺼집니다. 그러면은 그 원인을 몰라요. 이거 찾기가 굉장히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런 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상당히 중요합니다. 예초기 카브레이터 절대 뜯지 마세요. 에어클리너를 자주 교체해 주셔도 좋고, 안 그러면 작업 후에 끝나고 나서 이렇게 퐁퐁으로 깨끗이 씻어서 조물락조물락 해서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스펀지 절대 쓰지 마세요. 에어클리너를 스펀지를 꼭 사용하셔야 됩니다. 일반 스펀지 쓰시면은 안 됩니다. 이 에어클리너 스펀지는 공기가 잘 유입될 수 있게끔 제작되어 있는 겁니다. 자, 예초기. 그리고 이제 마지막 제가 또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는, 이제 예초 작업을 다 마치고 나면은 이 호스를 집게로 뽑아서 이 호스를 뽑아서 기름을 통에 걸 뺄 수가 있고, 아니면은 이 기름을 뚜껑을 여시고 기름을 뺄 수도 있습니다. 이 만약에 뚜껑을 넣으시고 기름을 뺄 것 같으면은 이 에어클리너를 꼭 끌어 놓고, 이 에어클리너가 이렇게 붙어가 있겠죠. 만약에 이 통으로 비우실 것 같으면은 에어클리너를 끌어 놓고, 이걸 끌어 놓고 기름망을 빼시고, 기름망을 빼시고 요 카브레타에서 기름이 셀 수가 있습니다. 기름을 따를 때 이렇게 따로 이제 통에다 따르겠죠. 이렇게 통에다 따르는데 저 카브레타에서 지금 기름이 떨어지죠. 에어클리너 쪽으로 기름이 나오기 때문에 에어클리너를 떼놓고 이렇게 기름을 비우시는 겁니다. 만약에 저 에어클리너를 안 떼놓게 되면은 투사이클 오일을 쓰기 때문에 그 오일에 젖으면은 또 나중에 에어클리너 쪽에 시동을 걸 때 문제가 되기 때문에 떼놓고 이렇게 기름을 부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부으면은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쪽에 보시면은 지금 기름이 이렇게 한꺼번에 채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 에어클리너를 치워 놓고 뛰게 된다면은 이 에어클리너를 치워 놓고 뛰면 이, 이 부분이 다 젖어서 투사이클 엔진 오일에 젖어서 투사이클 오일에 젖어 가지고 휘발유는 어느 정도 빨아 공기가 흡입되면서 들어가는데 오일은 젖어가 있으면 차곡차곡 쌓여서 공기 흡입이 제대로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떼놓고 이 뚜껑으로 이렇게 하시는 게 좋고, 그리고 이렇게 오일을 다 따랐으면은 이제 예초기를, 예초기를 초크를 밸브를 위로 올리시고 시동을 겁니다. 이 상태에서 시동이 꺼질 때까지 한 번 더 당겨줍니다. 이렇게 됐으면은 요 보시면은 요 보시면은 이렇게 보시면은 요 밑에 밸브가 있습니다. 십자로 돌리게끔, 일자로 돌리게끔 되어 있는 밸브가 있고, 이렇게 손으로 들어주게끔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면 카브레타의 종바리에 있는 기름을 완전히 제거해 줍니다. 몇 번 들었다 놨다 하면서 완전히 기름을 제거해 주시면은 이렇게 제거해 주시면은 내년에 시동 걸 때 아무 문제 없이 시동이 걸립니다. 종바리에 가치가 있는, 그러니까 시동을 한번 거시고 시동이 꺼지면은 이 종바리를 들어서 이렇게 기름을 완전히 제거해 줍니다. 그리고 난 후 기름 밸브, 기름 밸브를 잠가 주십니다.
내년에 가서 시동 걸 때 한 방에 시동이 걸립니다. 오늘 캠핑티비가 알려드리는 거는 카브레타 안 뜯으셔도 됩니다. 일반인이 뜯어서 그 조립하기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는 고무 바킹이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뜯었다 밀착하면 또 카브레타 부분에서 셀 수도 있고, 종바리 부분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너틀 밸브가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거진 손을 안 대셔도 일 년이 지나고 나서 이렇게 기름 위쪽으로 한 번씩 빼주시고 하시면은 평생 씁니다. 우리가 보면은 원인을 못 찾아서 아까 이거 기름 제가 공기가 유입이 안 돼서 이거 꽉 잠그시면은 기름 새지 말고 꽉 잠그시면은 기름이 들어가야 되는데 기름이 못 들어가서 시동이 꺼집니다. 이거 못 찾아 가지고 결국은 고무상에다가 폐기 처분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별거 아닌 것지만 허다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작업하다 보면은 엑셀레터 선이 이렇게 꼬이가 있어 갖고 악셀라를 낮춰도 불안정하게 막 알피엠이 올라가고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작업하시기 전에 작업하시기 전에 이렇게 엑셀레터 선, 예? 스로틀, 스로틀 당김이 밸브가 당겨져가 있으면 안 되니까 이 부분이 이렇게 나란히 펴져가 있는지, 그리고 다른 거 점검할 거 없습니다. 에어클리너를 이렇게 문지가 꽉 차 있으면 안 되니까 이 부분 청소 잘 해주시고, 그리고 기계 다 사용하고 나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기름통에 기름 부, 부어서 그러고 시동 걸어 놓고 걸어 놓고 시동 꺼질 때까지 기다려 줍니다. 그리고 나서 종바리 밑에 밸브 십자로 되어 있는 분들은 십자로 돌려서 기름 빼시면 되고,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하시, 하게 되어 있는 거는 손으로 이렇게 빼시면 됩니다. 그러면 예초기 평생 씁니다. 평생.